오랜만에 야외에 급하게 나와봤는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미친놈의 새끼야. 어, 왜요? 도라이 새끼야. 어? 구독과 좋아요? 그게 네 목숨보다 좋아요?
제가 지금 새벽에 잠이 쏟아지는데 눈이 내리는 걸 급하게 확인하고 언박싱을 시작합니다. 사실 현재 육십육 미니카 바디를 만들고 있는 중인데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시작을 해볼게요. tamiya에서 약간의 과학 교재의 느낌의 키트인데 제가 이래봬도 국민학교 때 과학의 날 과학 경진대회에서 글라이더 대표 한 번, 나머지는 과학상자 삼 호로 졸업할 때까지 학교 대표로 나갔습니다. 당시 상황이 넉넉지 않아서 다른 시리즈로 업그레이드를 못했는데 오늘 살짝 업그레이드 하는 기분이에요. 글라이더나 고무동력기 만들 때도 보시게 되면 그 가장 중요한 치수들은 설명서와 맞대면 거의 흡사하게 맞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벨트라든지 샤프트라든지 그 모양이 디테일이 다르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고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좀 디테일이 많이 다르죠. 다소 다르긴 하지만 약간의 편의성도 많이 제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저도 이건 처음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바디나 그 외적인 부분에서 뭐 구조에서 같은 플라스틱이라고 하더라도 재질이 약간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노란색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단단하기도 하고 검은색 계열들은 약간의 연질이 있는 것 같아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연질 투성이고요. 잠이 조금 많이 오는 관계로 양해 부탁드리면서 음악이라도 tension up을 해볼게요. 샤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의외였는데 기어 같은 경우는 이제 번호를 좀 확인하고 조립을 하셔야 돼요. 기어 안쪽에 번호가 자세히 보면 나와 있거든요. 그거 꼭 확인하시고요. 샤프트 같은 경우도 이제 짧은 부분과 긴 부분으로 중심이 나눠져 있기도 하고 중심을 나누는 파츠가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확인을 하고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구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제 거 일단은 좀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나름 신상품입니다. 신상품인데 제가 좀 많이 늦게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사실 이걸 눈이 오는 날 좀 작동을 하고 싶어서 그동안 좀 참았던 것도 있고 이제 이걸 이용을 해서 몇 가지 연계가 되는 영상을 좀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했던 거, 이 나사가 좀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의외로 좀 많이 빡빡해요. 제가 좀 힘이 지금 없기도 없는데 손목이 조금
아파. 지금 현재도 굉장히 쓰라린 상태야.
손목의 원활한 회복을 위해서 GADULT 드라이버 이용할게요.
차량 자체가 어느 정도 유연하게 flexible하게 좀 움직이는 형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만들 때 전체적으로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기어 같은 경우가 저는 이 기어가 어디에 닿을지 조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기어 감추는 형태가 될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 연결할 때 저 튀어나온 부분 조인트 보이세요? 저기와 함께 연결이 돼야 돼요. 이거 잘못 보면 저거를 끊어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뭐 그렇게 되면 완전히 또 휙 돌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이거는 뭐 만들면서 어디에 좀 제한 멈치가 있을지 이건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멈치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습관상 그 대포 같은 걸 조금 만졌을 때 어느 각 이상 못 움직이게 하는 부분의 파츠를 멈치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좀 몸치라는 표현을 쓰는데 혹시나 좀 다른 언어가 단어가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드라이버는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일부러 끊어서 좀 사용을 하는 겁니다. 혹시나 오해하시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이 회전 부위 같은 경우는 제가 만약에 이거 오늘 완성을 하잖아요. 추후에 분해할 일은 없을 거예요. 대신에 뭐 일부 파츠는 제가 이용을 해서 서로 대결하는 영상을 조금 구상 중에 있는데 이거는 제가 육님과 함께 좀 최대한 좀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 모터의 전선은 이빨로 제가 뽑긴 했는데 이거는 뽑지 않아도 될 정도로 섬세함을 좀 넣어준 것 같고요. 그런데 이 모터 기어의 그 유격 관련해서 지그가 이 러너 안에 숨어 있어요. 정말 이번 같은 경우 정말 교묘하게 작게 숨어 있으니까 이거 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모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결합을 할 때 사실상 처음부터 결합을 할 때 전선 정리가 약간 좀 필요합니다. 안 그러게 되면 이 모터 장착도 다소 조금 어렵기도 하고요. 그 외 커버도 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고무관 커팅에 있어서는 사실상 고정을 저는 그냥 전선 한번 꼬을 줄 알았는데 그냥 꼬아서 결합하는 게 끝이 아니라 약간의 고정력을 좀 가미하고 싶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설명서대로 하게 되면 이제 커팅관이 조금 많이 얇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은 tamiya가 지향하는 방향으로 하고 마지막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의 유-, 좀 널찍널찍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봤을 때 어떤 게 더 괜찮을 것 같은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왼쪽이 제가 한 겁니다. 이 녀석의 바디 또는 카울 같은 경우는 tamiya 홈페이지를 봤을 때는 몬스터 트럭과 일부 호환이 가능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다음 영상들 중에서는, 영상들 중에서는 뭐 그 녀석들과 관련한 영상도 있지 않을까요? 사실 이 녀석의 매력 포인트는 궤도 휠 아니겠어요? 제가 얼마 전에 좀 되긴 했지만 락크롤러 알씨카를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그 락크롤러 같은 경우도 이제 일반 타이어도 있지만 저는 이 궤도 타이어 굉장히 좀 좋아합니다. 별로 군대나 뭐 군인 그런 걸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는데 이 체인 타이어, 궤도 타이어의 로망이 약간 좀 있나 봐요.
약간 변태인가? 지금 만들고 있는 중에 눈이 좀 녹고 있는 기분이라서 오늘 완성 그 영상 샷은 부득이하게 좀 삭제를 할게요. 속도만큼은 기대를 할 수 없는 사륜 크롤러. 하지만 TAMIYA 공작 시리즈 중에서 단연 멋진 비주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몬스터 트럭의 바디와 일부 호환이 가능하고 혹은 약간의 가공만 하면 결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녀석은 사륜이라는 점 역시 매력이지만 각기 크롤러가 작동을 하는 부분이 눈에 잘 보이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또 프론트 부분이 입체적인 노면에서 오르고 내리기에 더 좋은 구조로 작동을 해주기 때문에 야외 주행 역시 기대가 됩니다. 샤프트를 봤을 때는 몬스터 트럭과 호환이 가능한 것 같은데 음, 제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몬스터 트럭과 수중전 미니카 대결 영상도 음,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약간의 부품 맛집이라서 저한테는 그래서 오늘 이 녀석이 처음이자 마지막 주행일 수는 있어요. 음, 막상 분해하려고 하니까 뭔가 가오가이가의 가오 드릴 같은 느낌적인 느낌. 드릴과 탱크는 남자의 로망일까요? 그럼 이 눈이 오는 날 남자의 로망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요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미니카는 많이 못 만들었는데 최대한 빨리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영상들과 민윤과 또 사륜들도 빨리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가성비 기덜트 가덜트였습니다.